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저희 이제 사, 유월 달 강의가 시작을 했어요. 아마 선생님들이 이제 일, 삼월 달 기본 이론을 조금 정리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사, 유월 달에는 기출문제를 통해서 또 한번 복습하면서 확장해 나가시는 시간이 되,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 유월 특수교육학 기, 기출분석 및 심화이론반이고요. 우리가 사월 이십일 수요일부터 시작을 할 거고 매주 수목 아홉 시부터 네 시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기출분석 책은 이렇게 네 권으로 진행될 예정이고 기본 이론서랑 동일한 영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여기에서의 강의의 목적은 딱 기, 기억하셔야 될 게 기출 내용을 분석하는 것이 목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만 기출 분석하실 때 선생님들이 많이들 오해하시는 게 문제를 풀고 답 맞추고 넘어가시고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기출 분석이라고 하는 거를 같이 한번 꼼꼼하게 해, 해볼 예정이에요. 분석하는 과정에서 제시문에 제시되어 있지만 아직 문제로 출제되지 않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심화 이론 확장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저희 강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구조와 틀을 매번 이렇게 복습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머릿속에 서랍처럼 착착착 정리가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매 강의마다 구조와 틀을 한번 예습하면서 복습하면서 정리를 해나, 해 나갈 예정이고요. 어, 그 다음에 수업 자료 같은 경우에는 책 일단 기본적으로 기출분석 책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기본 이론서가 있으면 참고하시는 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기본 이론 강의 책을 같이 활용할 예정이라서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강의를 통해서 보신 후에 필요하시다 싶으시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수강생 혜택 한번, 한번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일, 삼월 강의에서 한번 코로나 때문에 아픈 적이 있어가지고 일주일에 빠졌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넉넉하게 잡았었던 이 기출분석 강의에서 이 주차 때 정서랑 자폐를 같이 할 예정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기출분석 강의에서 끝나는 시점은 다 똑같거든요. 그래서 유월 말까지 이렇게 기출분석 강의를 종료할 예정입니다. 한번 일정 참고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수업 준비하는 방법을 조금 안내해 드리려고 해요. 아마 선생님들이 어, 그 계획을 세우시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일단 이 기본 이론을 종료한 시점에서 기출분석 강의를 어떻게 하면 준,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저희가 수요일, 목요일 기준으로, 직강 기준으로 해서 수요일, 목요일에 매 영역별 기출문제를 풀 거잖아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그 전에 선생님들이 기본 이론에 대해서 조금 복습해 오셔야 됩니다. 기출분석을 하기 전에 선생님들이 머릿속에 어느 정도 지식이 있어야 분석하는 게 의미가 있기 때문에 수업 전에 한 이, 삼 일 정도를 잡고 해당 영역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복습해 오시는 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때 아마 조금 여력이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카페에서 드렸, 제공해 드렸었던 여기 빈 문제들 있죠. 답안이 적혀져 있지 않은 빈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이 문제들을 조금 눈으로 일별하시거나 또는 나는 문제 풀기에는 시간이 조금 부족하다라고 하면 답안이 적혀져 있는 우리 기출분석 책 있죠. 이거라도 문제를 한번 눈으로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제가 기출분석에서 포인트들을 찾을 때 금방금방 같이 따라오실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만, 난 시간 너무 부족하다. 그럴 경우에는 저는 차라리 문제를 풀기보다는 기본 이론 복습을 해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랑은 어차피 분석을 하실 거고 어차피 답안은 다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 풀고 답 맞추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어, 제가 기출문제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기출문제는 푸는 게 아니라 기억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이미 나와 있는 답이고 이미 제공되어 있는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은 기억하는 거에 초점을 두고 저랑 같이 분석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건 기출문제 강의를 듣기 전에 기본 이론을 좀 탄탄하게 복습해 오시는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저랑 이제 수요일, 목요일 직강을 통해서 기출 분석을 하고, 그다음에 기본 이론을 한 번 더 저랑 같이 점검하실 거고, 그다음에 기본 이론 땐 다루지 못했었던 조금 더 심화하는 강론을 제공해 드릴 거예요. 그 부분도 선생님들이 이제 복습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수, 목 직강 기준으로 해서 수, 목 직강이 끝난 후에 금, 토, 일 날을 잡아서 선생님들이 이제 제가 제공해 드리는 기출 문제만 있는 거 있잖아요. 한번 뽑으셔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풀어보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땐 중요한 게 뭐냐면 선생님들이 답만 푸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저랑 가-, 강의에서 분석했던 내용들 있죠. 밑줄 긋고 어디까지 확장을 했었고 여기에서 중요한 건 무엇인지 이런 인출의 내용들을 선생님들이 한, 한번 혼자서 해보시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중요한 이런 흐름으로 강의를 진행할 예정이고 선생님도 복습해 주셨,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문제 푸는데 시간을 많이 쓰기보다는 분석에 더 초점을 주셔가지고 아, 이 제시문이 다음번에 어떻게 나올 수 있을까? 초등에서 이렇게 나왔으면 중등에서도 이렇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분석하시는 걸 초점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중요한 건 제시문이에요. 제시문의 맥락을 확장해 가면서 다음번에 어떻게 나올 수 있을까를 예측하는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자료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기본이론 교재 단권화라고 할 수 있는 확장 자료를 드릴 거예요. 바로 이런 참고 자료인데 선생님들이 보시기, 보시면서 아, 기본 이론에 빠져 있거나 선생님들 서브에 빠져 있을 경-, 경우에는 잘라서 붙이시거나 필기를 하시거나 하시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일, 삼월 달에 활용했었던 자료도 붙여져 있기도 하고요. 또는 또 책에 교재에 붙이실 수 있게끔 제가 분석집에 있는 자료도 드렸어요. 그래서 보시면서 나한테 없는 자료다라고 하시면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그 나눠드린 자료에 구조와 틀도 나와 있거든요. 제가 매 강의에 계획되어 있는 양만큼 구조와 틀을 드릴 거예요. 좀 이렇게 또 새롭게 편집되어 있는 틀이긴 한데 항상 강의 끝나고 나서 여기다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제가 강의에서 하겠지만 중요한 거, 기출 경향을 인출해 보시는 거예요. 저랑 같이 분석을 했잖아요. 분석을 하고 나서 선생님들이 이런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건 스터디에서 하셔도 되, 되겠지만 혼자서도 분명히 해보셔야 돼요.
이거 동향을 체크하는 건데요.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음운 변동 접근법이라고 하는 게 나왔다 라고 하면 선생님 머릿속에서 아, 음운 변동 접근법은 중등에서는 정의를 내가지고 음운 변동 쓰도록 하는 문제가 나왔었고 초등에서는 그거에 대한 장점을 쓰는 문제가 나왔었으며 기본적으로 자주 가장 많이 출제되었었던 것은 음운 변동 접근법에서 오류의 패턴을 찾는 문제가 나눴었다. 이렇게 선생님들이 특정 개념에 대해서 기출의 경향을 줄줄줄 조금 말하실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기출 분석의 목적인 거거든요. 사, 유월 달에 이렇게 해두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칠, 팔월, 구, 시월 모고 때쯤 가면은 아, 이번에 이게 나오지 않을까? 라고 하는 게 보이시게 될 거예요. 아셨죠? 지금 여기서 사, 유월 달에 기출문제를 꼼꼼하게 분석하신 다음에 선생님들이 반드시 하셔야 될 것은 이론에 대해서 키워드 점검하시는 것 플러스 기출 경향을 인출하시는 겁니다. 이 개념이 어디까지 나왔고 앞으로는 여기까지 확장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정리하실 수가 있어야 그 다음에 이제 하반기 공부하시면서 어, 이번에 이거 좀 나올 때 됐는데 이런 시야가 생기시게 되는 거라서 반드시 이번에 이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터디를 활용하시는 방법도 있고 또, 나, 또, 또는 나는 스터디가 조금 비효율적이라 혼자 공부하고 싶으신 선생님도 계시잖아요. 둘 다 괜찮아요. 정말로. 근데 스터디를 하신다면 자, 가장 큰 장점은 어쨌든 내가 조금 힘들 때 그래도 같이 옆에서 공부하기 때문에 으쌰으쌰해서 끝까지 갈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라고 하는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스터디를 하신다라고 하면 스터디의 방향은 어떤 뭐 답안을 논쟁을 한다거나 또는 어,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너의 생각은 뭐야? 이렇게 물어보는 시간은 절대 아니라고 하는 것. 즉 이미 답안은 모범답에 제시되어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은 답안에 대한 어떤 논란이나 이렇게 논쟁하시는 시간이 아니라 정말로 인출과 정리와 그다음에 기출의 동향 체크 이런 것들로 초점을 잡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많이들 실수하시는 게 저도 그랬었고 어떤 기출 문제에 있어서 동의되지 않는 답안들에 대해서 한두 시간 계속 토론하다 보면, 토론을 하다 보면은 스터디가 끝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절대 그렇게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선생님들이 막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말하든 선생님이 생각하고 계신 답안이 있다면 어 그래 그럴 수도 있겠구나 라고 하고 넘어가시는 거예요. 아셨죠? 좋아요. 여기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사, 유월 달 강의의 어떤 방법과 공부하시는 어떤 전략들 소개해드렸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저희 이제 할 건데 특강이 하나 계획, 계획되어 있죠. 사, 유월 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강, 교육과정 특강이 계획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직강을 기자, 기준으로 해서 다음 주 토요일에 개강이 될 예정이에요. 매주 토요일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시작할 거고요. 그다음에 인강 업로드는 다음 주 월요일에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단 선생님들이 조금 어, 과도기 시점인 거잖아요. 이천십오 년 개정 교육과정에서 특수교육 교육과정에서 이제 올해 이천이십이 년 특수교육 개정 교육과정이 나오게 돼요.
저 역시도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육 년 시험을 쳤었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이천십이 년, 이천십일 년 교육과정과 이천십오 년이 바뀌던 해였어요. 그때 공부했던 걸 떠올려 본다면 일단 기준은 이천십일 년으로 공부했었지만 플러스 이제 이천십오 년에 대해서 바뀐 주요한 내용들을 비교하면서, 비교하면서 봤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도 마찬가지로 일단 기준은 이천십오 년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을 기준으로 해서 같이 보되 이천이십이 년에서 중요하게 어떤 바뀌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중요하게 추가된 부분을 위주로 해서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프린트물로 진행될 거라서 제가 정리를 해서 나눠드리면 선생님들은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을 같이 보시도록 할 겁니다. 어, 그래서 아마 모두 올해 시험 범위에 포함될 거거든요. 무조건. 심지어 제, 제가 이제 새로운 강론책을 보다 보면은 특히 송준만 교수님 책에서 이천이십이 년 개정 교육과정의 방향에도 다 나와 있어요. 이미 우리 강론책에 포함된 내용이기 때문에 선생님들 반드시 우리 시험 문제에 포함된다라고 생각하시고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격주로 진행될 예정이라서 꼭 날짜 체크해 주세요. 중등 선생님들부터 먼저 시작합니다. 총론부터. 그다음에 그다음에 초, 초등 총론을 하게 되고요. 중등 이 주차 때는 이제 공통교육과정, 국어, 영어, 체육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 체육은 거의 보지 않을 거예요. 그다음에 중등 이렇게 격주로 하시게 된다라고 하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직강 선생님들께는 제가 매주 토요일마다 이번에 초등 선생님 오셔야 돼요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교육과정까지 이제 상반기가 거의 끝나게 될 거예요. 아마 이제 지금 장특법이랑 교육과정을 미뤄두고 계신 선생님도 계시겠지만 상반기에 조금씩 암기해 두시면 하반기에 조금 특하게 좀 더 치중하실 수 있는 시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씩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생하셨고요. 이제 수업 시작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